우리 김동준 회장님께서 먼저 스포츠단 출범을 선포하시고 박수함으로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포!
어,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칠일 맞이해서 시니어 타임스 Kite 스포츠단 창단을 선포합니다. 아, 에, 박수 주셨고, 전통적으로 나이 먹은 사람들은 이럴 때 만사삼창, 만사삼창을 하거든요. 그래야 영상이 잘 나오니까. 이거 다 소리 나고 녹음하고 있죠? 자, 우리 다 일어나서서 크게 만세삼창을 합시다.
일어나서
제가, 제가 선창하면 따라서 하십시오. 만세!
만세!
만세! 만세!
이제, 이제 여기 앉으시고 예, 잠깐만 앉으시고.
이것으로 창단식을 마치겠습니다.
연날리기 스포츠단 창단을 축하드립니다. Kite 스포츠단 창단을 거듭 축하를 드립니다. 전통 민족문화유산을 시니어 스포츠로 개발하고 이것을 활성화시키려고 하는 우리 시, 시니어 그리고 Kite 스포츠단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치하를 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단법인 한국주제포럼 회장을 맡고 있는 안남일입니다. 우선 Kite 스포츠단 창단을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Kite 스포츠단의 창단을 축하드리며 지속 가능하고 왕성한 활동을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